모압 땅에서 빈손이 되어 돌아온 나오미와 룻은 낮아진 현실을 겸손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의 겸손은 원망하는 것으로 인생을 더 이상 낭비하지 않게 했습니다. 그들의 겸손은 지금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집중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아주 작은 일, 이삭 줍기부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바로 그 이삭 줍기로 마음을 결심하고 시행하는 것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두 여인이 바라던 은혜의 분량은 아마도 하루 끼니의 분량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향해서 계획하신 은혜의 분량은 하루 끼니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어려운 형편이 근본적으로 변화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기근과 침략으로 오랜 세월 고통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의 계획이었고, 참된 행복과 구원을 고대해온 전 인류를 위한 은혜, 그 축복의 준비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은혜 안에는 늘 시험과 위험이 함께 공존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는 시험과 위험이 늘 함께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큰 그림으로 보지 못하고 근시안적으로 보게 되면 그 순간부터 은혜는 인생의 시험과 위기가 되어 다가오게 된다는 것이죠. 2장 17절을 보면 룻이 하루 종일 주운 보리 이삭의 양이 한 에바 정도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 에바가 어느 정도냐면 약 한 22리터라고 말합니다. 당시 남자 노동자가 하루 고되게 일한 다음에 먹게 되는 그 양이, 배급받는 양이 한 0.5리터 정도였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한 에바라고 하는 양은 두 여인이 몇 주는 거뜬히 견딜 수 있는 충분한 양이 될 것입니다. 먹을 것이 없었던 얼마 전만 생각해도 이 한 에바라고 하는 양은 엄청난 풍요를 누리는 양이었습니다. 하루 끼니를 걱정해야 했던 두 여인에게 당장 바랄 것이 없는 것이죠. 그러나 바로 문제가 거기에 있습니다.
더 바랄 게 없다는 그 생각. 사람은 하나님에게 자신이 필요한 은혜를 받게 되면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는 것, 그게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부족을 채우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회복시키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으십니다. 그냥 은혜를 베풀고 싶어서가 아니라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더 큰 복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육적인 채움과 회복의 은혜로 만족해 버린다는 거예요. 이것은 겸손한 마음이 아닙니다. 청빈한 마음도 아닙니다. 사람은 위기에서 벗어나면 영적으로 금세 나태해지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은혜와 축복을 받고 나면 반드시 시험이 다가온다는 것이요. 하나님이 대학에 진학시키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취직시켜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업이 회복되는, 건강이 회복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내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바로 삶의 시험이 다가옵니다. 영적인 태만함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도 함께 멈춰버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은 자는 반드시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요단 강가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이 자신에게 임재한다는 것을 느끼고 너무나 크게 은혜 받고 감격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은혜 축복의 경험이 있은 이후에 일어난 일은 성령이 사막으로 내몰아서 광야에서 마귀에게 유혹과 시험을 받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시험의 상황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자신을 향한 계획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달으시고 위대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시편 81편 10절부터 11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왜 그랬을까요?
위기에서 탈출하고 나니까요, 그 위기의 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모면하고 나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더 이상 관심이 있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다시 위기를 또 맞게 됩니다. 룻기 2장 23절을 보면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 추수와 밀 추수를 마치기까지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추수라고 하는 것은, 한 해 추수라고 하는 것은 1년 내내 추수가 아니고요, 그 정해진 기간이 있습니다. 이삭 줍는 그 기간도 한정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매일같이 1년 내내 365일 내내 이삭을 주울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삭을 주어서 한 에바 두 에바를 채우는 은혜도 곧 끝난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쌀독에 있는 쌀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보면 흐뭇하죠. 그러나 그 흐뭇한 행복도 쌀독에 쌀이 줄어드는 것을 보면서 곧 사라지게 될 흐뭇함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만족하고 우리가 영적으로 나태해지게 되면 시험과 위험이 우리의 삶에 스며들기 시작한다는 말씀입니다. 돌아보면 하나님은 끊임이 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지 않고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그렇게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에게 위기가 찾아오고 시험을 당하는 일이 끊임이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받았음에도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는 관심을 두지 않은 까닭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은혜를 지금까지 받아왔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의 의미가 무엇일까? 나를 향한 더 큰 계획이 무엇일까에 우리가 관심을 가졌더라면 우리가 은혜를 받은 이후에 시험을, 위기를 겪지 않았을 텐데 우리는 늘 그 다급한 위기에서 벗어나는 그 은혜에 만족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나오미는 지혜로운 여자였습니다. 보리 한 에바의 은혜가 아니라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고대하고 기대합니다. 2장 20절을 보면 나오미가 이삭을 주운 곳이 보아스의 밭이라는 것을 듣고서 그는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를 베풀기를 그치지 아니하도다 하고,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에게 은혜를 베풀다.
영적인 살아있는 자에게도 은혜를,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영적으로 죽어가며 살아가는 자에게도 그를 다시 회복시켜 은혜를 베풀고자 하시는 분, 그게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보아스라고 하는 인물은 훗날 그 룻의 그 족보 속에서 태어나게 되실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따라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나오미가 며느리를 이 보아스에게 이 단장해서 찾아가라고 하는 것은 남자에게 의존하고 살자 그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대하는 삶의 태도, 정결하게 준비되고 그를 맞이하는 태도, 그리고 그와 함께하며 하나가 되는 그의 삶의 모습, 바로 예수님을 대하는 삶의 모습을 나오미가 며느리에게 하는 말 속에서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자신의 삶과 미래를 맡기라고 하는 거예요. 남자에게 맡기라는 것이 아니라 보아스에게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미래도 우리의 모든 계획도 예수님에게 맡겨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하나 되는 삶에서 실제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성경은 룻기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우리 자신의 삶과 미래를 맡기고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된다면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더 큰 계획을 이루시는 바로 시작이 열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 더 큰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근본적으로 변화되고 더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신앙은 현실에 만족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꿈을 꾸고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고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더 큰 은혜의 계획도 함께 깨달아서 삶의 실제적인 변화와 기쁨을 누리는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직장과 일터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